여기다.
먹다가 그냥 던져놓고 가.
염소가, 염소가 먹다가 이 놔둔 거.
음.
아, 우리 염소들이 있고. 저기 새끼 있고.
먹다가 던져놓고.
아, 유자나무, 백년된 유자나무하고 저기 아직 감은 기차타고 안 땄어요. 그러니까.
배부른 소리.
딸기 잘 높이 보면 속으로 가요.
아차. 멧돼지가 휘저어놓은 거지 이게.
저거, 저, 저 꽃이 뭔 꽃이에요? 저? 어, 용설란 저것은 백 년에 한 번씩 핀다는 용설란은 우리는 백 년 된 집이다 보니까 해년마다 펴요.
용설란. 백 년만 만에 피는 꽃. 매년 펴요. <laughs> 매년.
이게 한 다섯 대, 여섯 대씩 나와요, 꽃이.
원래는 백 년에 한, 백 년에 한 번 핀다는 꽃이.
여기는 이제 봄, 봄이나 여름 되면 여기는 앵두나무예요.
이거 멧돼지가 파야지 뭐.
앵두가 많고.
음.
저기, 저, 이 감은 올해는 우리 남편이 귀찮아서 안 딴다고 그래요. 유자는 이제 거의 다 따고 조금.
음.
오늘도 유자 따왔고.
음.
어?
유자는 비싸거든.
이 나무 좀 봐요. 이 백 년 된 유자나무예요.
음.
아, 저기 한 칠 미터 돼요, 높이가. 저 높은 데는 안 땄네요. 올해는 유자 농사가 안, 안 좋아요. 평소에 한 십분의 일도 안 열렸지만 우리 먹는 데는 지장 없어요.
음.
유자가 예, 한 밭에만 해도 한 세 그루, 네 그루가 있, 있고, 응, 집 안에도 있어요.
음.
이제 기도하는 데 왔어요.
기도처.
기도처에 왔어요. 여기는 멧돼지 소굴인데 내가 날마다 기도하니까 멧돼지가 이쪽으로는 안 와요. 안 나와요.
음, 음.
여기가 소굴이거든요.
파 뒤집어 놓긴 했지.
어?
파 뒤집어 놓긴 했지, 팥을.
어, 우리가 없을 때는 와.
<laughs>
저기 저 바위산을 바라보고 여기 앉아서 종려나무 밑에서 이 감들이 감나무 저 위에 감이 많죠.
저기.
근데 우리 남편은 저 귀찮다고 안 따요.
엄청 많은데 안 따, 귀찮다고 안 따는 감들.
그래, 톱을 주문해 놨으니까 잘든 톱으로 내가 잘라버리려 해요.
<laughs>
잘라서 어, 이 한 대 그 아궁이에 저, 저 땔감으로 쓰고, 저거 이, 이 오래된 이 감나무 잘 안 열린 거 잘라버리고 단감을 심을 거예요, 여기.
귀찮다고 안 자르는 감들. 음, 아직도 딸 감이 많은데 이걸 귀찮다고 안 따. 얘는 잘라버려. 단감 아니면 큰 알, 큰 대봉.
아, 이거 이런 거 저런 거 나무들 다 잘라버려야 돼요. 밭에 이렇게 들어있는 것은 에, 잘라버리고 여기다가 이제 에, 단감이나 대봉을 심으려고 그래.
음, 음, 음,
이것은 한 에, 오래된 이거 백 년 된 나무들이니까 키가 너무 커서 밑에 잘라서 뭐 땔감으로 써야 돼요.
음, 음. 여기가 멧돼지 소굴.
어.
<laughs>
아, 어, 멧돼지가 나온대요, 여기.
여기가 멧돼지 소굴.
어, 저, 저기까지 우리 딸이 얼른 따라왔어요.
저기. 음.
이거 무슨 호랑이 새끼 무리를 입고는 이렇게.
<laughs> 호피 세트로 같이 호피 세트 세트.
<laughs> 어, 나, 나, 나랑 세트, 세트예요. 어, 나랑 세트로 입었어, 같은 옷을.
아, 안, 안 해도 돼, 안 해도 돼.
음. 아, 아름답죠.
음, 세트 세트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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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기도하려고 그래요, 지금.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.
음, 이제 꺼야 되겠네.
여기 끝.